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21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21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여호사밧이 세상을 떠나서 그의 조상에게로 가니 다윗성에 있는 왕실 묘지에 장사하였다. 그의 아들 여호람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에게는 아우들이 있었다. 그의 아우 아사랴와 여히엘과 스가랴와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댜는 모두 이스라엘의 여호사밧 왕이 낳은 아들이었다. 여호람의 아버지 여호사밧은 여호람의 아우들에게 은, 금과 보물과 요새화된 유다의 성읍들을 후하게 선물로 주었고 여호람은 맏아들이었으므로 왕의 자리를 내주었다. 그러나 여호람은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올라 세력을 굳히자 자기 아우들을 모두 죽이고 이스라엘 지도자들 얼마도 함께 칼로 쳐 죽였다. 여호람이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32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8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아합의 딸을 아내로 맞아들였기 때문에 아합 가문이 한 대로 곧 이스라엘 왕들이 간 길을 갔다. 이와 같이 하여 그는 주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다윗 왕가를 멸망시키려고 하지 않으셨다. 일찍이 주님께서 그의 종 다윗과 언약을 맺으시고 다윗과 그 자손에게서 왕조의 등불이 영원히 꺼지지 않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다. 여호람이 다스리는 동안에 에돔이 유다의 반기를 들고 자기들의 왕을 따로 세웠다. 여호람은 지휘관들을 이끌고 병거대를 모두 출동시켰다가 병거대 지휘관들과 함께 에돔 군대에게 포위를 당하고 말았다. 그러나 밤에 에돔 군대 포위망을 뚫고 빠져나왔다. 이와 같이 에돔은 유다에 반역하여 그 지배를 벗어나 오늘날까지 이르렀고 립나 성읍이 반란을 일으켜 여호람의 지배에서 벗어난 것도 같은 무렵이다. 그가 이런 변을 당한 것은 주 조상의 하나님을 저버렸기 때문이다. 그는 또 유다의 여러 산에 산당을 세우고 예루살렘 주민에게 음행을 하게 하였고 유다 백성을 그릇된 길로 가게 하였다. 그래서 엘리야 예언자가 그에게 다음과 같은 글을 보냈다. 임금님의 조상 다윗의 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유다 왕 내 아버지 여호사밧이 가던 길과 내 할아버지 아사가 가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스라엘 왕들이 걷던 길을 따라가고 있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을 하게 하기를 마치 아합 왕가가 하듯 하였다. 또 너는 내 아버지 집에서 난 자식들 곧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다. 이제 나 주가 내 백성과 내 자식들과 내 아내들과 내 모든 재산에 큰 재앙을 내리겠다. 또 너는 창자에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더 악화되어 마침내 창자가 빠져나올 것이다. 주님께서는 또 블레셋 사람과 에티오피아에 인접하여 사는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부추겨 여호람을 치게 하셨다. 그들이 유다로 쳐올라와서 왕궁의 모든 재물을 탈취하였고 여호람의 아들들과 아내들까지 잡아갔다. 막내 아들 아하시야 이외에는 아무도 남겨두지 않았다.
이런 일이 있은 뒤에 주님께서 여호람에게 벌을 내리셔서 그의 창자에 불치의 병이 들게 하셨다. 그는 오랫동안 이 불치의 병으로 꼬박 두 해를 앓다가 창자가 몸 밖으로 빠져나와서 심한 통증에 시달리다가 죽고 말았다. 백성은 왕들이 죽으면 으레 향을 피웠으나 여호람에게만은 향을 피우지 않았다. 여호람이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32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8해 동안 다스리다가 그의 죽음을 슬프게 여기는 사람도 없이 세상을 떠났다. 사람들이 그를 다윗성에 묻기는 하였으나 왕실 묘지에 장사하지는 않았다. 아멘. 당신의 무덤에 바칠 꽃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장례 방식은 전통적으로는 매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요즘에는 대부분 화장을 택하고 있지요. 화장 후 남은 이 유골, 정확히는 분골이라고 하는데 이 분골은 두 가지 방식으로 장례를 치릅니다. 첫 번째 방식은 이제 많이들 하는 납골함에 이걸 분골을 담아서 그 납골함을 실내 납골당이나 혹은 실외에 그 납골 공동묘지에 이렇게 안치하는 방법이지요. 이걸 정확히는 실외 납골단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다른 방식으로는 수목장이 있죠. 그 분골함에 분골을 두지 않고 나무를 심으면서 분골을 그 나무 주변에 이렇게 뿌리는 것, 같이 묻어두는 겁니다. 그래서 나무가 자라는 것과 함께 이 분골이 땅에 사라지도록 하는 방식이죠. 자, 이런 식으로 장례 문화가 바뀌다 보니 이제는 거의 찾아보기 힘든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묘비입니다. 납골당에는 이 고인의 생몰연대만을 적어 놓을 뿐 그가 어떤 삶을 살았고 또 그에 대한 주변인들의 기억과 평가가 무엇인지는 이제 찾아보기가 어려워졌죠. 물론 과거에도 이런 묘비를 세우고 기록을 남기는 것은 그야말로 큰 사대부 집안에서나 가능한 일이었지만 요즘에는 아예 그런 생각조차도 하지 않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추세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남겨진 가족들이 있다면 저는 실내 납골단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실외 납골단의 경우 이 실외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장식할 수도 없고 그냥 그 납골당 바닥 잔디에 연대만 적어놓은 한 요만한 비석만 딱 박아놓을 수 있잖아요. 좀 아쉽더라고요. 차라리 실내 납골단 안에 공간이 있으면 그곳에 사진이라든가 또 고인이 사용하시던 물건들을 둔다면 찾아갈 때마다 아, 우리가 고인과 이런 추억들이 있었지, 그런 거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바닥에 이제 실외 납골단 이렇게 하면 이 바닥에 몇 년만 지나도 이 글자가 다 지워져 버려요. 좀 아쉽더라고요. 저는 목사로서 장례 인도를 하는 것을 굉장히 큰 영광으로 여기면서 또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한 인생을 마무리하는 자리, 그리고 남겨진 가족들을 위로하는 자리에서 천국의 소망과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은 목사로서 최고의 기쁨이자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라도 장례 인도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십시오. 저는 매우 기쁜 마음으로 갈 겁니다. 저는 장례식장에 가면 항상 다른 장례가 열리는 곳의 분위기를 살펴봅니다. 당연히 안까지는 들어가지 않습니다만 그건 무례한 일이니까요. 바깥에만 있어도 대충 그 고인의 삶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일단은 화환을 누가 보냈는지만 봐도 이가 어떤 분과 인연을 맺고 살았으며 또 남겨진 가족들을 면면을 보면 어떤 삶을 살았는지 대략적인 것은 알 수 있겠죠. 가장 안타깝고 또 슬픈 장례식은 물론 자녀가 일찍 죽은 장례식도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만 유족이 없는 장례식입니다. 한 명 있는 장례식, 되게 작고 초라한 그런 장례식 말이죠. 얼마 전에 장례식에 갔다가 이제 무연고자 시신 처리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독거 혼자 사시다가 무연고자로 그렇게 세상을 떠나시는 마지막을 가시는 분들을 보면 그것도 참 마음이 안 됐군요. 사랑의 반대말은 증오가 아니라 무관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장례를 치러줄 사람도 그를 묻어줄 사람도 없어서 무연고자로 처리되는 그런 사람들. 우리나라는 이 무연고자의 장례 처리를 용역업체가 합니다. 그래서 용역업체가 그 시신을 운구하고 화장하고 그 무연고자를 위한 납골당이 있대요. 거기서 5년 동안 그 분골함을 가지고 있다가 5년의 시간이 지나면 그냥 집단으로 안치한다고 합니다. 아마 고독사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다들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억하는 이도 없고 추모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를 사랑하는 이도 없었고 심지어 미워하는 이도 없었습니다. 이것이 정말 아무것도 없는 인생이 아닐까요? 내 마지막 길에 꽃 하나 바칠 사람이 없다는 것, 이것만큼 쓸쓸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더구나 고인이 한때는 최고의 자리까지 올랐으며 큰 권세를 휘두른 사람이었는데 묘비조차도 없고 찾아오는 이 하나 없어서 그런 마지막을 맞이했다면 그 비참함이 더욱 크게 다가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호람이 딱 그런 사람이었죠. 본문 20절 말씀입니다. 여호람이 32세에 즉위하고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다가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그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열왕의 묘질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끼는 자 없이 떠난 사람, 왕실 묘지에도 묻히지 못한 사람, 그가 바로 여호람입니다. 자, 여호람은 참 이 역대기의 저자가 사용한 유일무이한 표현입니다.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난 사람입니다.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난 사람. 자, 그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부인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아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그의 손으로 모든 피부치들을 살해했기 때문이죠. 본문 4절 말씀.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자, 여호람이 왜 이런 매우 매우 악한 왕이 되었는가? 어떤 사람들, 특히 이제 주석가들이나 평가하는 사람들은 그가 이제 아합 가문의 딸 아달랴와 혼인했기 때문에 즉 나쁜 부인 만나서 성격이 버렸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악한 부인을 만났다고 성격이 함께 악해지는 것은 아니죠. 배우자가 악해도 한쪽은 얼마든지 선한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교인들 중에 우리 그런 분들 많이 보잖아요. 남편은 참 신앙생활 대충 하는데 부인분은 얼마나 신실한 분들이 많습니까? 모든 것을 배우자 탓으로 돌리는 것은 옳지 않은 말입니다. 특히 이제 과거에 어떤 남성 중심주의적인 성경 해석관을 가진 사람들이 여자가 문제다, 부인을 잘못 둬서 그렇다, 그렇게 말들을 하지만 그렇게는 볼 수 없겠죠. 그건 핑계에 불과합니다. 결국 그가 그 선택을 한 거죠. 결국 그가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망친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누군가를 아끼는 사람이 없이 그가 떠났다는 것은 결국 그가 그 누구도 사랑하지 않았다는 것을 뜻하지요. 그가 자신의 곁을 내어주지 않고 아무도 사랑하지 않았으니 그를 아껴준 사람 또한 없는 것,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는 아마 부인도 사랑하지 않았을 것이고 아들도 사랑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 아무도 그를 아껴주지 않았지요. 우리는 이 여호람의 초라한 인생평가를 보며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나는 누구를 사랑하고 있습니까? 또 나는 누구에게 아낌을 받고 있습니까? 내가 지금 죽었을 때, 내가 이 세상을 떠났을 때 아쉬워하며 아껴주는 마음을 가지고 나의 무덤에 찾아와 꽃 하나를 바쳐줄 사람은 과연 누구입니까?
저희가 목회하고 있는 이 천안 쌍용동 지역에는 독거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이런 독거 어르신들 특징 중 하나는 제가 봤을 때 이 동네에 있는 어르신들을 위한 시설에도 잘 안 가세요. 특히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 사회활동이나 관계 맺는 그런 관계망 활동을 하시는데, 혼자 사는 남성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동네 노인정에도 안 가십니다. 그냥 집안에만 계세요. 그러다가 뭐 이제 담배 떨어지고 술 떨어지면 그냥 꼭 현찰로 들고 가시는데, 현찰 들고 가셔서 그것 좀 사시고 가공식품류 그냥 사시고 그냥 집에 가서 또 그거 드시고 이렇게 사시더라고요. 그나마 집에 있으면 다행이지, 안 그러면 이제 노숙자가 되시지 않겠습니까? 저는 아직 그 나이가 되지 않았고 또 이런 분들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누군가가 그 상태에 자신의 마음을 조금 기록으로 남겨주신다면 모를까. 근데 그런 분들의 삶을 이제 그냥 살짝 옆에서 대충 바라보면서 생각하는 그 마음은 안타깝다는 겁니다. 안타깝다. 관계를 맺어야 그가 설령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를 아껴준 사람이 생길 텐데 그냥 관계조차 맺지 않고 그 안에만 있으니 그를 미워할 사람도 없는 그런 무관심의 상태에서 정말 아껴주는 자 하나 없이 떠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 현대사에서 되게 유명한 정말 나쁜 사람으로 평가받는 사람이 있죠. 그런데 그 사람만 해도 그를 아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의 가족들뿐만 아니라 그와 관계를 맺었던 사람들 중에는 그의 죽음과 그에 대한 평가를 안타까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악한 사람조차도 이런 평가를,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그렇게 악을 저지르지 않은 당신이 계속 그 홀로 있는 방 구석에 남아있어야 하는 이유가 있겠습니까? 거기를 나와서 누군가와 관계를 맺기 시작할 때, 즉 무관심의 상태에서 벗어날 때 우리는 아끼는 자 하나 없이 세상을 떠나는 그런 비참한 상태에 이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특히 그리스도인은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일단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교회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이죠. 교회에 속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없습니다. 교회를 통해 세례를 받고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를 아끼는 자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가 설령 교회에 출석만 하고 교회 안에서 여러 활동을 참여하지 않다 할지라도 하다못해 그 교회 담임 목사는 당신을 기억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혼자 사는 모든 독거 어르신들에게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교회를 다니십시오.
믿음을 가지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냥 교회만이라도 다니십시오. 그렇게 하면 아끼는 자 하나 없이 세상을 떠나는 그런 비참한 상태에까지는 이르지 않을 겁니다. 그런 최소한의 움직임도 하지 않은 채 혼자 방구석에 처박혀 있으면 아무도 당신에게 구원의 손을 내밀어 줄 수가 없습니다. 당신이 걸어 잠근 그 문을 따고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것은 오직 당신이 죽어서 그 문을 더 이상 걸어 잠글 수 없을 때뿐입니다. 혼자서 그 방을 나오지 않으면서 누가 날 좀 사랑해 줬으면 좋겠어, 누가 나를 좀 이 외로움과 고독에서 건져 줬으면 좋겠어라는 마음이 있다면 그 얼마나 모순된 행동입니까? 일단 그 방문을 열고 나와서 가까운 교회를 주일에만이라도 그냥 꾸준히 걸어가십시오. 그러면 누군가가, 특히 목사가 말을 걸어올 겁니다. 그렇게 한 명 한 명씩 만나고 사귀어 가면 우리의 마지막이 아끼는 자 하나 없이 떠나는 그런 비참한 상황에까지는 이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직 힘이 있을 때, 아직 육신이 움직일 수 있을 때 이 잠언의 말씀을 기억합시다. 잠언 5장 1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아멘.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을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적어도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분들이라면 아끼는 자 하나 없이 쓸쓸한 죽음을 맞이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느 교회든 교회에 속한 사람이라면 그 누구도 그런 쓸쓸한 죽음을 맞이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주변에 권면하십시오. 특히 혼자 사는 분들에게 권면하십시오. 교회 다니라고 말이죠. 예수 믿으라는 말까지는 바라지도 않을 테니 그냥 교회 다니기만 하라 라고 말입니다. 물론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모든 교인들이 그를 사랑하고 친애하지는 못할 겁니다. 하지만 적어도 한 명 이상은, 적어도 그가 다니는 교회의 담임 목사라면 그를 생각하고 기억하고 추모해 줄 것입니다. 우리는 세계 최저의 출산율을 자랑하는 국가죠. 앞으로 더욱 많은 이들이 독거노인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독거노인들이 혼자 방구석에 처박혀 이상한 생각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래도 무릎에 힘이 남아있을 때, 거동할 수 있을 때 가까운 교회에 다니라고 우리 권유합시다. 당신을 알아보는 사람이, 당신에게 인사를 건네는 사람이 목사 한 명뿐이라 할지라도 그게 어딥니까? 지금까지는 아무도 없었잖아요.
아끼는 자 하나 없이 떠나는 인생, 내 죽음을 기억하는 이가 하나도 없는 그런 초라하고 쓸쓸한 인생길로 스스로 걸어가지 마시고 교회 다니라고 권면하고 널 아껴주는 사람 하나라도 만들라고 권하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어리석게도 자신의 인생을 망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인생이라고 하는 선물을 그냥 내버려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들의 마음이 어째서 그렇게까지 됐는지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 그들이 아끼는 자 하나 없이 세상을 떠나는 그런 비참하게 이르지 아니하도록 권면하는 자들을 보내시어 그들을 교회로 보내주십시오. 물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모두가 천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들을 천사처럼 맞이하지는 못하겠습니다만, 적어도 목사 한 명이라도 그와 얼굴을 트고 그와 대화를 하며 그의 마지막을 비참하게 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지 않겠습니까? 이 땅에 남겨진 모든 외로운 사람들, 쓸쓸한 사람들이 무관심 속에서 죽어가지 않도록 주님께서 사랑의 사람들을 보내주옵소서. 한 주간의 업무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사만사온의 봄날의 이 일교차에 우리 성도들의 몸이 상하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따뜻한 생명 보자기로 그들을 감싸 주옵소서. 새 학기를 시작하는 자녀들에게 지혜와 은총 내려주시고 오늘 학교에 출근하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에게 또한 새 힘을 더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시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행색이 초라하며 혼자서 장을 보는데 그 내용물이 가공식품뿐이고 노숙자는 아니지만 노숙자처럼 보이는 어르신들이 눈에 들어온다면 그에게 직접 말을 걸지는 못할지라도 그의 구원을 위해 긍휼의 눈으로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묵상과 기도에 힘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